아, 호치치야?
와.
공,
응.
이 개새끼들, 씨발 새끼들.
호치치면 그때도 힘들었잖아.
아, 힘들게 했지.
먹는다.
씨발.
아, 얘네 또 점수 그거
처먹지 마, 이 개새끼야.
아.
빨겠네.
어, 원래 점수 존나 빨잖아.
쟤는 아마 점수가 겁나 생겼을 거야.
지금 같이?
야, 떨어졌어, 씨발.
네.
떨어지자.
가요.
아,
1번 경로다.
대상이 시야에 없습니다.
1번부터 가자.
어, 올린다. 나 희대.
그 아싸형 호법 갈까요?
나 쾌강.
저번처럼?
아, 호박가, 호박가.
3번?
나
몇 번이야?
3번, 3번.
침으로 올릴게.
나 그냥 되지?
바퀴.
동아야, 여기서 뭐하니, 너 개 같은 년아.
3번 가요.
나 넘어졌다. 충 썼어.
주보다.
재울게.
예원이 친다. 그치. 나 떴다.
얘네 면제.
나도 신속이야.
차단.
우리 풍 안 받아? 얘네 풍인데?
개발이.
풍 받아.
3번 가요, 계속.
아, 풍 줘.
아, 뭐야, 포획, 씨발.
아!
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
풍을 줘!
거리가 너무 멉니다.
풍 받으러 가다 죽었네.
아, 3딸이었는데.
그러니까. 3번 일단 3번 계속 가요.
내자 써야겠다. 어, 3번 가요. 돼지.
나 쾌강?
치우고 볼까요?
1번 가, 1번, 1번, 1번 가. 검성 하나 잘라야 돼, 검성 하나 잘라야 돼.
예, 1번 가요.
이거.
네.
길을 계속, 볼, 그게 없어가지고.
나 넉백이야.
1번 녹이네.
아.
3번 갈까? 다시?
3번 고.
가요. 아, 전보.
아, 전보.
3번 전보.
1번. 1번.
전보에 안 돼.
1번 돼지예요. 2번.
2번. 나 대주 킬게. 나 대주 킬게.
네.
뭐 정물 안 들어갔어?
3번 다시 봐요.
아, 3번 고. 3번 떴다.
나 쾌강?
3번 딸피, 3번 딸피. 오케이.
아, 수갑.
오케이, 3번 아웃.
3번 갔어요. 1번. 5번 노충이거든요?
어, 5번 가자. 5번.
5번 봐요. 5번 노충이야. 돼지네.
6번.
6?
나 충치 먹었어.
<clears throat> 6번.
형 3번 일어났거든. 3번 바로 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뛰었어? 6, 6, 6, 6, 6, 6.
나이스.
6번, 6번. 야, 응징 누가 넣었냐, 거기 5번에.
네.
재우려고 하니까 응징이네.
난가?
너겠지, 당연히. 치우가. 두 명이니까.
몰라.
아, 분파다.
6번 돼지거든요? 딴 거 봐요.
아, 나이스.
6번 재울게, 6번 재울게, 6번 재울게, 5번. 6번 잔다.
5번 봐요.
5번 침묵.
아, 나 또 넘어졌어.
오케이.
오케이.
6?
6번 가, 6번. 총알 한 번만.
아, 이거 자르면 딱인데.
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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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려.
3번.
오케이. 5번은 말 뒤집어 하랬어요. 3번 잘라야 돼.
6 일어났다. 6 가요. 6, 6, 6.
오케이, 6 봐요.
5번. 5번, 5번, 5번.
네. 나 이거 충이 안 써. 아, 써야겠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안 돼.
제발.
죽었어. 3, 3, 3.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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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나이스. 1번 볼게요.
6번, 6번 이랬다, 씨발년, 이거.
아, 6번, 오케이, 6번.
씨발년, 개족같은 년. 5번 바로.
5,
욕 존나 해.
1,
이거 존나 해, 쟤네들 욕 존나 해.
저 새끼 1번 연막, 뭐, 안 풀림.
살고 싶어 도망간다, 저 개새끼. 얘네들 욕 존나, 얘 존나 한 애들이야, 병신들이 이거.
2, <clears throat> 점.
2번 가요. 2번
2번 가자.
오케이, 오케이.
점수 먹어라, 리크야.
같이 먹자.
우리 보고 개 같은 년들이라고 그랬어.
쟤네 욕 존나 해, 병신 새끼들 저거.
사제들 보고.
뭐라고? 씨발 고아년들이?
거리가 너무 멉니다.
사제들 보고 개 같은 년들이랬다니까?
대상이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 5, 6번 열로 나왔거든요?
나가자, 가자, 가자, 가자.
대상이 보이지 않습니다.
6번부터 가자. 5번부터 5번, 5번.
아, 나 안 죽어.
근데 안 보여.
안, 괜찮아. 얘 수 혼자 패, 어차피.
어.
와, 나 내려왔어.
아니, 5번 잘려, 5번 잘린다. 아, 내려와, 내려와.
아, 나 못 내려왔어.
못 자른다. 내려가요, 내려가요.
밑으로 내려와, 밑으로, 밑으로 내려와, 밑으로 내려와.
5번 내려왔다.
네, 5번 가요.
아, 5번, 5번 가, 5번 가.
아, 씨발. 띵.
대상이 시야에 없습니다.
아, 킹카 내려와, 킹카 올라왔네. 킹카 나 땡겼다.
내가
충에 참아.
계속 볼게요, 5번.
6번이야, 다 내려왔네. 5번 가.
오, 올라가, 5번 올라간다.
6번 쪽 재울게,
6번 가요,
6, 6
6번 쪽 재울게, 6번
6번.
가요, 6.
쪽 재울게, 6번, 아, 아니, 그랬다.
6 가요, 6.
1번 충에 빠졌어.
올라갔어.
6번, 6 가요, 6.
아, 느려.
6번 고, 5번 잔다, 5번 잔다, 5번 잔다, 6번.
와우.
아, 일어났네.
전부, 전부, 전부.
오케이, 5번,
나
5번 가요.
5번.
충에 썼다. 나 신속.
아, 씨발년.
또 도망가네, 쌍년, 이거.
차단.
이거 계속 가요, 계속
방어다, 방어, 방어.
그냥 깨.
가요. 공폭이야.
타켓 한번 치울게. 타켓 치우고 쭉 빠질게.
나이스. 바로.
아, 오케이, 5번.
3번 충했었다.
6, 아, 6 전부
6번,
6번 전부
끝났다.
6번, 6번.
빠졌어. 6번.
6번, 6번, 6번. 타켓 한번 치워.
아, 봉쇄 뭐야, 이 씨발년이.
아, 개딸인데 6번.
아, 호박 미친 거.
6번 죽어, 6번 죽어, 6번 죽어. 3번.
3?
3번 부활한대, 미친년, 이거.
나 떴어, 이거 노충이야, 나.
아, 전부가.
1번.
응. 1번 갈게.
진짜 이 병신아. 5번 가자, 5번.
5번 왔다.
네. 수호가 낙가네? 아, 나 점사구나.
5번 컷.
계속 바꿔보는 거지, 뭐, 지금 너무, 너무 밀려가지고.
6번 위로 왔거든요.
1 깎게요.
아.
네, 1 가요.
아, 돼지다, 2.
2번 가.
네, 6번 밑으로 떨굴게, 일단.
네. 6 내려왔다.
6번 밑으로 떨고
6 가요.
5번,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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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번.
6번 봐요, 6번.
나 신속.
올라간다, 얘 또. 버려야 되겠다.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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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 3번 가, 3번, 3번, 3번.
밑에 거 가요. 3번, 3번.
6 내려왔다. 6 갈까?
6 가, 6.
6 가요. 5번도 왔네.
잠깐만.
대지킬게. 대지켰어, 대지켰어. 5번 쪽 재울게. 6번 가. 5번 쪽
네.
네.
나 쾌가.
재울게.
아, 호박 돌았나봐.
나 돼지 켰어요.
나 충이 없어.
6번 가고 있다.
관통사야.
나 때리네.
네. 6번 암수.
원더.
6번 노충이거든.
언니, 나 충이 없어.
전부 5.
5번.
돼지 1.
아, 호박 미쳤다.
아, 3, 3, 3.
돼지 3번. 3번. 폭대.
3번 오늘 뭐 처먹을 틈이 없나 본데?
돌진을 써야겠다.
쾌가.
6번 건드려요.
오빠 뭐 하나 넣어줘.
뭐 어떻게 쳐, 이걸.
처먹고 있어. 바퀴.
아, 넘어졌다.
어. 6번 좀 뭐 좀 때려라. 어, 그렇지.
나 죽는다, 이거.
아, 먹었다. 처먹었다, 처먹었다.
5번 가요, 5.
씨발아.
5번 고.
아, 호박, 씨발.
나 떴어요. 나 무시한다.
아, 왜 이렇게 넘어져?
나 멸아.
5번 가요, 5번.
5번 가, 5번.
나 쾌강 물릴게.
5번 떴고.
나 넘어졌어.
면제, 면제, 면제
나이스.
10하다.
씹혔다, 면제 씹혔다,
6.
죽였어요, 죽게.
면제 씹혔다. 6번.
5번이라도 5번 가요, 바로. 5번 넉백. 아, 씨발, 왜 넉백 안 돼요?
6번 침묵이야, 6번 침묵, 6번 침묵.
6 가요, 다시 바로.
6 가요, 다시.
6번 고.
6, 띄울게.
아, 이거 돌기밖에 못하냐, 얘?
아, 얘 봉쇄 존나 터진다, 씨발.
5 가자, 5, 5,
5번 밖에.
5. 6.
나이스. 아, 수주 족같다, 수주, 씨발.
5번 충이 없어.
아, 개새끼야.
돼지다.
돼지다, 돼지.
6번 되지? 3 볼게요.
3, 3.
3 부활 중.
부활한다.
변신했다, 변신했어, 변신. 1번 변신, 1번 변신.
아, 나 갔다.
그럼 뭐야, 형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나 변신할게.
나 쾌강?
아, 이거 안 끊긴다, 부활. 끊겼다.
부활 안 되죠? 나 그냥 갔다 올게. 바로 타고.
어. 아, 너 너무 나 되지?
예언 친다.
응.
나 변신해, 나 변신해. 5번, 5번부터.
네.
가정이 간다. 나 골랐어.
가게.
나 다 굴렸어, 나도. 5번, 5번.
5번, 5번.
가요, 좀.
5번 가, 5번 가.
나 충이 없다.
1변이 변신이지? 아, 1번이 변신.
나 생자.
아, 1번 변신. 용 쓴다, 용 써.
아, 씨발. 나 존나 괴롭혀.
저 왔어요. 쌤이 5번이지?
5번.
네, 5번, 5.
아, 5번.
나 불렀다.
나 굴렀다, 나도.
나도.
아, 죽겠다.
쳐.
안 돼, 아.
있을까?
안 돼. 아, 씨발.
아, 2단계네? 지겠는데, 이거 나?
아, 얘네.
아, 굴렀다.
변신해가지고 짜증나네. 변신했는데 얘네 안 잘려, 지금.
거리가 너무 멉니다.
5번.
6번 가자, 6번.
6이요?
6번 가야 되나, 이거?
네.
아, 나 넘어졌어, 계속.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씨발, 넉백.
차단.
5번 쪽 5번 쪽 굴릴게. 6번. 5번 굴렀어, 5번 굴렀어, 5번 굴렀어.
아, 포해.
아, 나 포획당했어.
아, 씨발.
풀었다, 변신이. 아, 1번이 변신이구나.
어.
6번 계속 가요.
아,
차단이 맞는다?
가성이 침묵이야, 계속.
음.
6번 쪽 굴렸어. 6번만 봐라, 그냥 내 형이 5번을 봐줄게.
네네네.
네, 그래요, 형.
같이 보면 안 되겠다.
6번 딸이다.
나 불렀어.
아, 오케이. 5번, 이제 5번
저다 5.
나이스, 6번 5번 바로 같이.
가면 돼, 이제 5번 가면 돼, 이제 5번 가면 돼. 우리가 밀리는 게 하나도 없거든?
전부 다 3.
3번, 3번.
예언이 왔어.
6번 가요,
5, 바로 6, 6, 6, 6.
6번, 6번.
6번.
6번 참가다, 참가다, 이거.
암수요.
아, 굴러 어디까지 가?
호박했어.
아.
6번 끊어야 돼.
아, 씨발, 유린이 쿨이야, 이 씨발.
5번 쪽 굴릴게. 6번, 6번, 6번 고. 5번 쪽 굴렀다, 굴렀다.
유린 왔다. 아, 씨발, 안 죽었다. 아, 넉백, 넉백, 넉백.
아, 검통, 씨발.
돈파 안 되지.
아, 안 돼요. 일단 신고.
아, 방우, 씨발.
아, 저 딸.
6번 계속 까요.
나다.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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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굴렀어, 5번 굴렀어.
나 돼지. 네.
6번 방우 끝났어, 이거.
아, 나 씨발 스턴.
빈문.
뛰었다, 뛰었다.
6번 까야 돼.
6번 뛰었다. 아, 나 때린다, 씨발. 분파.
아, 아깝네.
아, 간다, 간다, 간다.
분파 썼어, 분파 썼어. 자, 아, 얘 잡아.
오케이.
오케이.
5.
5번 갔어. 5번, 5번, 5번.
5번 봐요, 5번. 5번 침묵이야. 6번도 일어나거든요?
6번 일어났다. 6번 일어났어. 6번, 6번, 6번.
5번부터.
이거 잡고.
아, 6번 가야겠다, 그냥.
아, 씨발.
나 대리 켰어요.
내 5번 잡았다.
오케이. 6번 딸피, 6번 딸피, 6번 딸피, 6번 딸피.
오케이, 6번 딸이거든요? 6번.
3.
오케이. 굴렀어. 끝났어.
아, 6 안 죽었다, 6 안 죽었다. 나다.
6번 굴렸어, 6번 굴렸어, 6번 굴렸어.
잠깐만.
6번 컷, 6번 컷.
6번 컷.
3번.
3, 3, 3.
돌면서 점수 좀 먹어라. 2번.
아, 팔 족같다. 진짜, 씨발, 타겟 잡기 개 힘드네.
아, 변신까지 하고, 새끼들아, 이 씹새끼들아.
<laughs>
거리가 너무 멉니다.
큰일이다, 진짜, 씨발.
씨발.
큰일이야. 수검검으로 와가지고.
나 오늘 팔 수술하고 오늘 태어났는데. 알죠?
나 원래 파란 쪽 없음 쪽.
그냥 안다고 해.
샹크스임?
말해, 뭐 그냥 안다 해.
<clears throat>
수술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저 패왕색 폐기. 이거 다 누르지 않을 거지?
아까 3단계 올라갔을 거, 우리 아까도?
응, 올라갔어, 한 번. 아니, 한 번 올라갔어. 어, 한 번 올라갔어.
또 원해.
3, 3, 3, 3.
3, 3, 3, 3.
6 내려다 6 가요, 6.
6번, 6번, 6번 가, 6번. 6번 구른다. 6번 굴렀다, 6번 굴렀어, 굴렀어.
태가?
6번 가. 형 5번 쪽
공세 봐.
네, 가고 있어요.
갈게.
거리가 너무 멉니다.
5번, 6번 다 구른다. 오케이. 나 굴렀다.
어이구. 와, 포기야, 포기야.
와, 뭐야, 씨발.
포기야, 포기.
아, 아까 있었구나.
나 이거 이번에 잡아할게, 이거. 아, 부활 들어가네.
6 가고 있어요.
부활
일어나.
아.
일어날게요.
응, 바로 일어나.
나 너네 오빠 충이 없어.
자.
6 돼지다, 5.
5번 가, 5번. 6번 굴릴게, 6번, 6번 쪽 굴릴게.
바퀴 다시, 바퀴 봐야 돼.
네.
6번 쪽 굴렸어, 6번 쪽 굴렸어. 5번, 5번, 5번. 5번 죽겠다, 이거.
나 그림자 환영.
안 좋을 것 같아.
힐 넣어줘야 돼.
오케이. 6번 형이 저기 괴롭히고 있을게.
네.
5번 떴어요.
잠깐만. 아, 씨발, 멸아.
아,
바퀴.
아.
형 변신 끝났다.
아, 그만 떴는데, 씨발.
호버 내가 할게. 아, 안 돼, 씨발, 호버.
잡아할게요, 잡아할게요.
나 부활 안 된다.
아니, 아니야. 잡아하지 마. 아,
해야 돼, 그냥 해.
잡아할게.
건드릴게.
바로 힐 박아줘야 돼.
아, 내가 먹는 거 견제하고 있어.
아,
먹는 거 견제하고 있어.
아, 나 호박 계속 받고 있어.
밖에 나오면 변신해라.
밖에 일어나?
밖에 나오면 변신해.
형, 저 부활 받았는데 그냥 변신하고 갈게.
어, 그냥 와라, 너.
아, 변신하고 와.
아,
6번 재울게, 6번 재울게, 6번 5번 재울게, 6번 5번 재울게. 때리지 마봐.
네네네네.
붙어있네, 얘네들. 3번, 3번 고.
네.
아,
아, 니네 둘 다.
아, 전보다.
아, 전보다. 잘 재웠는데. 원더.
제발.
5번 갈게, 다시.
아, 이언니 제발.
어, 5번 고.
대상이 없습니다.
아,
아, 먹었다.
어, 있어.
먹었다, 애들.
아, 못 봤어.
괜찮아.
6, 6, 6, 6, 6, 6.
시간 그렇게 많이 없어갖고.
6 가야.
6번 고, 6번 고.
일어나, 차단 됐지. 나 간다.
5번에 침묵.
아, 씨발, 포획.
아,
이거 다 잘리면 좋을 것 같은데, 이번에.
어, 다 잘리면 안 된다, 이거. 5번 봐주라. 그냥 밖이야.
네.
어, 너무 잘리는데, 지금?
일단 한번 굴렸어요, 그쪽.
어, 너무 잘리는데? 어, 너무 잘린다.
이거 지금 다 잘리면 질 텐데?
쉽게 말할게.
둘 다 굴러요.
어, 오케이.
5번 가고 있다.
5번 가, 5번.
6견제 할게요.
다시 와. 어쩔 수 없어.
어, 6견제 해줘.
침묵, 씨발.
아,
아, 우리 치유 다 죽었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돼지 올릴게.
이거 점수 먹어, 애들 점수 먹어서
아, 애들 점수 존나 먹는다. 애들 지금 돌기만 하고 있거든?
안 돼. 신속 와. 너 나와. 어.
3번.
1분 남았다.
아, 나 신속 왔어.
막아야 돼. 이거 먹는 새끼 없지, 지금? 아.
아, 너무 간다. 잠깐만.
우리 그냥 1번 가야, 1번.
어, 1번 가, 1번.
아, 포획, 진짜.
아, 존나 개년다.
바퀴가 변신 풀어야 되나, 이거?
3번 먹는다, 3번 먹는다.
나 아까 젤리 먹고 죽었어.
때렸어.
변신 풀어요?
아, 변신 풀지 안 되겠다, 이거. 3번, 3번 고.
언니 도핑해? 아, 죽겠다, 나.
원더.
아, 변신 풀었어요.
3, 3.
5번 쪽 재웠어. 5번 잔다, 5번 잔다, 6번.
아, 선벌.
6번 노충.
나 침묵?
아.
내가 찍어줄게, 내가. 아, 망한 것 같은데?
아,
아니야, 근데 이거 버티기만, 점수 먹는 거만 막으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 그냥 격수 잘라서 그냥 딜을 못하게 안 줄게.
어. 아, 나 죽었다. 나 그냥 그 자부할게.
6번 건드려야 되는데.
나 넘어졌어.
아, 씨발.
격수들 잘라, 격수들.
그냥 이거 먹는 거 계속 때려요.
네, 형.
어.
아, 뭐 계속 죽어.
3번 먹는다.
던졌어.
5번 쪽이랑 봐줘야 돼요.
나 떴다, 나 떴어.
아, 지금 보고 있어.
부활해서 올 거야.
19초, 19초.
4번 먹고 있다.
5번. 어, 때렸어.
안 돼!
4, 4, 4, 4. 먹었다, 쟤. 어?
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가운데 못 먹게, 가운데 못 먹게, 가운데, 가운데.
제발!
못 먹겠어, 못 먹겠어. 아, 이겼다.
아, 씨발, 힘들었어.
아, 병신 새끼들, 진짜.
아, 족같이 이긴, 근데.
100점씩. 응.